오늘은 캐주얼하면서도 약간 스트릿적인 무드가 살짝 가미된 메탈 프레임 안경에 어울리는 쉽게 해볼 수 있는 메이크업 룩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펄감이 들어가 있는 핑크빛 베이스를 사용해서 자연스럽고 은은하게 광이나는 피부 표현을 해줄게요. 저는 이런 펄베이스를 전체적으로 바르면 아무래도 유분감이 좀 많이 느껴져서 하이라이터처럼 이렇게 부분에만 살짝씩 발라주는 편이에요. 아무래도 너무 매트한 베이스 제품을 좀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피부 속은 촉촉한 느낌이 들지만 겉은 좀 매끈하게 마무리되는 포니 이펙트의 에버레스틴 쿠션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줄게요.

이렇게 좀 화사하고 깨끗하게 커버가 된 느낌을 다크닝 없이 좀더 오래 갈수 있도록 저는 메이크업 픽서를 퍼프에 살짝 뿌려서 최대한 많이 두드려 주는 편입니다. 여러 번 두드려 주면은 쿠션을 사용해도 파운데이션 사용한 것 같은 피부 표현을 하기 너무 좋더라고요. 좀 촉촉한 느낌이 좀 비교적 오래 가는 느낌이 드는 쿠션이라서 건성이신 분들이 특히 겨울철에 쓰기 좋은 쿠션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컨실러는 최근에 제가 사서 써보고 있는데 가격 대비 커버력도 좋고 양도 많고 괜찮더라고요. 근데 아무래도 피부 상태가 좀 너무 건조할 때는 좀 뜨는 느낌이 있어서 각질 정돈이 좀잘된 상태에서 쓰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. 피부의 요철감을 잡아주고 T존의 유분감도 살짝 걷어낼 수 있게 파우더를 전체적으로 사용해줄게요. I'm gonna myself in chan to ru so but I've been on a calm down. See me doing good, they start to hate the side goes. Now I don't know why they matter, be I always take my toes down Driving through my city but my myself the side roll now, Driving solo, I'm just swimming through my hands. When I sober, I just don't like who I am. Pull me up and and I feel like myself again. Love me yes and dope, and I feel like myself again. I'ma break every box they try to put me in. Like 아이섀도는 간편하게 요 멀티큐브 제품으로 한 번에 끝내버릴게요. 요 3번 오로바우 주시 빛이라는 팔레트를 사용해줄 건데요. 숫자가 4 가지 적혀져 있는 대로 색조와 고민 없이 그냥 쉽게 눈 화장할 수 있도록 해주는 제품이에요. 매트한 코랄 빛의 요 1번 컬러로 눈두덩 전체에 발라줄게요. 살짝 채도가 빠진 붉은빛이 들어간 이 3번 컬러로 눈두덩 중간을 제외하고 앞부분이랑 뒷부분만 음영을 주는 느낌으로 섀도우를 발라줄게요. 볼 에도, 사 용해 줄 블러 셔 부분 으로 전체 를블렌딩을 해주 면서 퍼트 려진 느낌 을좀더 줄게요. So 비워 있는 중간 부분 에는 피치피 컬러 의 예쁜 펄 감이 있는 섀 도로 눈 으로 중간 을 밝혀 줄게요. 피치 골드빛에 펄감 있는 섀도인 우 4번으로 언더 전체에 발라서 조금 오묘한 느낌, 약간 빈티지한 느낌을 좀더 줄게요. 안경을 쓸 때는 그렇게 막 진한 아이 메이크업보다는 옅으면서도 살짝 색감이 들어간 느낌이 좋을 것 같아서 그냥 코랄빛에 음영을 겹겹이 좀 쌓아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을 해봤어요. 음... Roll me up before, and I feel like myself again. Blow me up and so dope, and I feel like myself again. 눈썹은 그냥 제가 평소에 하는 대로 그려줬는데 너무 진해지지 않게 좀 옅은 느낌으로 그려줬고요. 제가 써본 브로우 카라 중에서는 아나스타샤 베버리힐즈게 진짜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제 거의 다 써가는데 이제 한국에 세포라가 들어오면 하나를 더 구입할 생각입니다. 코 쉐딩 하는 걸 깜빡해가지고 컨투어링 팔레트로 쉐딩도 좀 다시 해줬어요. 제가 안경을 썼을 때 바르기 좋았던 컬러들 두 가지를 선택해서 발라볼 건데요. 먼저 요즘 제일 잘 쓰고 있는 립인 블러틴트 3호 더 시스터 컬러를 입술 전체에 채워서 발라줬어요. 색감이 좀 제대로 잡힐지는 모르겠지만 이 컬러 자체가 진짜 오묘한 핑크 컬러인데도 그 핑크빛이 너무 강하지 않아서 저처럼 웜톤이신 분들도 겉도는 느낌 없이 예쁘게 어울릴 컬러거든요. 딱 뭔가 겨울의 핑크빛 느낌? 그리고 입술 주름이 채워진 느낌으로 발리는 게 아주 마음에 드는 립 제품입니다. 런던 여행 영상에서 제가 안경 쓰고 이 컬러를 발랐었거든요. 근데 한 번만 바르면 살짝 오렌지빛이 더 많이 올라와서 초콜릿의 짙은 느낌을 주고 싶어서 한세번 정도 안쪽으로 덧발라서 쓰는 편이에요. 약간 블러셔가 같이 섞여있으면 더 예쁠 것 같아서 립을 바른 후에 아까 사용했던 멀티큐브 제품에 있는 블러셔로 볼에 오렌지빛을 좀 넣어줬어요. 이렇게 하면 오늘 안경에 어울리는 메이크업 완성입니다. 벌써 이제 12월이 다 돼가네요. 여러분 감기도 조심하시고요. 연말 준비도 잘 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